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관절 건강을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오늘 모아보았어요. 오늘, 오늘 제 이야기 여러분들한테 좀 어, 재밌는 신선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 관절염 있으신 분들 참 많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관절염이 퇴행성 관절이에요. 말 그대로 퇴행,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어, 그렇죠. 관절이 퇴행했다는 이야기인데요. 녹이 슬었다라는 그런 말로 이해하셔도 돼요. 어, 저는 어릴 때 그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고 할 때 왜 국민체조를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거든요. 꼭 준비 운동으로 국민체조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다들 재미가 없어서 그 국민체조 안 하고 싶어가지고 대충 설렁설렁 하고 그랬는데요. 제가 나이 사십이 넘어가고 오십이 넘어가니까 그 국민체조가 아주 요긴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이 들면서 관절이 뻣뻣해지는 거예요. 어, 어릴 때는요, 이게 뻣뻣하지 않거든요. 그 국민체조가 이 관절 근육을 유연하게 풀어주는, 그래서 준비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하여튼 나이가 들면 그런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오늘 제가 어, 말씀드릴 그 부분은 엠에스엠에 대한 건데요. 엠에스엠하고 글루코사민 요 두 가지를 어, 가장 주요한 성분으로 해서 제가 새로운 제품을 만들었어요. 이게 진정주 엠에스엠 액티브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제가 동네에서 평범한 약국을 할 때 그 사람들이 이제 약을 사러 약국에 오시잖아요. 그때 이제 관절에 좋은 영양제를 달라고 할 때 제가 이런 제품 저런 제품 이렇게 주어 보았는데요. 그 사람들이 먹고 나면은 꼭 저에게 와서 아, 그 제품 먹으니까 어떻더라. 아, 지난번에 그 제품은 별로였어. 그런데 약사님 언제 그 약은 참 좋더라. 이런 이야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항상 저는 그런 고객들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고 그것이 저한테 어, 비장한 무기가 되었어요. <laughs> 무기라고 하면 좀 그런가? 하여튼 너무너무 저한테 중요한 자료가 됐거든요. 오늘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 것도 단지 그냥 어, 학술적으로 어떤 부분이 뭐 뭐가 관절에는 좋고 어디가 좋고 뭐 이런 말이 아니고 현장에서 제가 사람들한테 들은 후기를 토대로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제가 요즘에는 어, 유튜브로 보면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뭐 과일에 대한 그런 건강 정보가 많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이렇게 들으면 신비한 것도 있는데, 아, 저런 거는 좀 많이 과장이 되었네, 그런 게 많아요. 예를 들면 어, 과일 중에서 뭐 참외 이런 거 있잖아요. 참외를 먹으면 이제 어디가 좋은가. 그래서 참외 약효에 대해서 막 쭉 나와 있는데 그걸 이렇게 가만히 들으면 신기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이고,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왜냐하면 참외만 먹으면 뭐 모든 병이 다 나을 것 같은 거예요. 그것은 그 참외 안에 들어있는 하나하나 하나의 영양소를 그냥 곧이곧대로 풀어놓아서 그거를 나열을 하다 보니까 결론이 그렇게 이상하게 나는 거예요.
참외 많이 먹으면 좋지 않거든요. 참외를 우리가 많이 먹으면 안 돼요. 그게 그 참외 안에는 또 우리 몸의 건강에 오히려 더 안 좋게 하는 그런 성분들도 같이 들어있어서 좋은 것만 부각시켜 가지고 그렇게 쭉 설명을 한 거를 듣고 따라가다 보면 어, 여러분 당뇨 생길 수도 있고요. 몸에 염증이 더 많이 생길 수도 있고요. 장이 부글부글 끓을 수도 있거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관절에 대한 이야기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이제 사람들한테 영양제 주었을 때 가장 피드백이 반응이 좋았던 관절 영양제를 중심으로 해서 제가 만든 제 제품이 나온 거를 지금 중심으로 해서 소개를 드리는 거거든요. 일단 첫 번째 그 영양 성분이 엠에스엠 식이유황인데요. 식이유황 단독으로 된 그런 제품을 먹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어, 좀 경제적인 면도 있고 한 알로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복합제로 나와 있는 성분이 훨씬 더 좋거든요. 어, 제가 투여를 해봤을 때 사람들한테 썼을 때 좋았던 조합은요, 엠에스엠하고 글루코사민 이 조합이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늘 비타민 C를 강조하잖아요. 비타민 C도 조금은 들어있어요. 근데 이것보다 비타민 C는 따로 고용량으로 많이 추가해서 드시는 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또 비타민 D도 한 사백 단위 정도를 저희가 넣어놨거든요. 여기서 맨 첫 번째 엠에스엠이 뭔지 좀 얘기를 해보면 어, 여기서 S가 중요한 거거든요. 엠에스엠. S가 유황을 이야기하는데요. 엠에스엠을 우리말로 얘기하면 식이유황이에요. 식이유황은 황이지만 희한하게 아무 독성이 없어요. 아무 독성이 없고 이것이 냄새도 없고 색깔도 없고 어, 내성도 없고 그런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흡수율이 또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먹으면 상당히 흡수율, 흡수가 잘 되는데요. 이것이 몸 안에서 필요 이상으로 흡수된 것은 소변으로 배출이 돼요. 그래서 독성이 없는 거죠. 얘가 해주는 가장 큰 역할이요, 이게 염증과 통증을 잡아주는 역할이 있는 거예요. 우리 몸 안에서 황은요, 머리카락에도 있고 뭐 뼈에도 있고 어, 피부에도 있고 뭐 이렇게 손발톱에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뼈를 제가 말씀드리면 이렇게 통뼈보다는 연골에 이제 이 식이유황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반 황보다도 식이유황 엠에스엠이라고 하는 요 화학 구조로 된 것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가장 바로 사용되는 그런 형태거든요. 그래서 황 중에서도 엠에스엠을 우리가 골라서 먹게 되는 거고요. 어, 놀랍게도 한방책이라는 한방책 중에 신농본초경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보면 식이유황의 효능에 대해서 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골수를 좋게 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이 골수라는 것은 뼈 속에 있는 어떤 그 피를 만드는 조직이거든요. 우리가 왜 치킨 먹다가 닭뼈 이렇게 분질러 보면은 그 속에 실 같은 것이 나오잖아요.
핏줄 같기도 하고 그런 거를 이제 골수라고 하는데요. 이 골수에서 피를 만들거든요. 이 골수를 좋게 하는 작용이 엠에스엠에 있는 거예요. 제가 보면 뼈가 약한 사람들이 대체로 빈혈도 있어요. 희한하죠. 그래서 엠에스엠을 먹으면 뼈도 튼튼해질 수 있지만, 어, 빈혈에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라는 그런 결론이 나올 수 있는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성분이 이제, 어, 글루코사민이라는 건데요. 여러분 글루코잖아요. 글루코. 글루코가, 어, 영어로 보면 glucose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이게 포도당을 말해요. 글루코사민은, 어, 뼈에 좋은 성분인데도 특이하게, 어, 원소를 따져 들어가면 이게 탄수화물이고 당에서 나온 거예요. 당. 그래서 글루코사민은, 음, 염증을 치료하고 뼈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특이한 효과가 있지만, 어, 아쉽게도 혈당 조절이 잘 안 되는 당뇨 환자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먹을 때는 용량을 잘 조절해야 된다고 해요. 이게 혈당을 올리는 수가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뭐 당뇨를 걱정할 만큼 혈당을 올리는 수준은 아니고요. 그냥 글루코사민은 이제 뼈와 연골에 좋은 성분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이것의 어떤 그 출처가 어디냐, 특이하게도요, 굴껍질이나 게껍질이에요. 여러분 키토산 아시죠? 그거 면역에 좋은 성분이라고 알고 계신데 그 게껍질을 일정한 화학작용을 거치면 만들어지는 그런 건강식품이잖아요. 이거, 이거하고 아주 비슷한 유사 구조인 거예요. 글루코사민이. 이 글루코사민을 하루에 일 점 오 그램, 어, 천오백 밀리리터 정도를 투여를 하면은 상당히 이게, 어, 연골과 뼈 건강에 좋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들이 축적이 되어 있어 가지고요. 이 제품을 많이 쓰는데, 그러니까 엠에스엠하고 글루코사민, 비타민 C, 비타민 D, 그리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비타민 B, 이런 거를 다 같이 먹는 것이, 어, 뼈와 연골 건강에 도움이 되겠죠. 하여튼 제가 이 제품을 사람들한테 줬을 때, 어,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참 신기하더라고요. 제가 그 전에 취급하던 제품, 뼈 건강에 주로 쓰는 게 뭐가 있어요? 제, 대표적인 게 칼슘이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칼슘은 별로 반응이 안 좋았어요. 골다공증에 칼슘 다 쓰시잖아요. 여러분 칼슘 써가지고 뼈가 튼튼해지셨나요? 어떤 사람들은 아주 값비싼 이온 칼슘을 먹기도 하던데요. 모르겠어요. 이온 칼슘을 쓰시는 분은 또 나름 분명한 연구 근거가 있으실 텐데요. 제가 임상에서 느끼기로는 효과가 많이 미미한 것 같아요. 그래서 봤을 때, 어, 골다공증이 오거나 관절이 약해지는 것은 칼슘이 부족해서 오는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어, 우리 몸의 노화? 그렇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비타민 C를 고용량으로 먹는 것이 상당히 뼈 건강에 도움이 되죠. 아까 제가 엠에스엠을 말씀드렸는데 이 엠에스엠이요, 우리 인체의 시멘트 역할을 해요. 뭐냐면 우리 몸이 오십조 개의 세포로 되어 있잖아요. 이 세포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붙어 있어요. 어, 이렇게 붙게 만드는 재료.
그것을 이제 시멘트 역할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전문 용어로 결합조직이라고 하거든요. 이 결합조직이 엠에스엠이랑 상당히 관련성이 있고요. 그리고 비타민씨가 이 결합조직을 잘 단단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저는 콜라겐을 별로 권하지 않거든요. 콜라겐을. 콜라겐을 먹어도 사실 콜라겐이 흡수가 잘 안 되고 그냥 다 쪼개지는 거예요. 그게 분자량이 커서. 근데 비타민씨를 많이 먹으면 피부에 탄력이 생기잖아요. 뼈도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뼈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칼슘보다도 하여튼 글루코사민, 엠에스엠 뭐 이런 거 복합제제로 된 거 제 제품 지금 나와 있으니까 진약사몰에서 어, 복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미 여러분들 먹고 계신 관절 영양제가 있다면 그것도 한번 살펴보세요. 또 제 제품에는 어, 부원료로 해가지고요, 울금 추출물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초록잎 홍합 추출물, 보스웰리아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거는 이제 염증을 억제하기 위해서 들어가 있는 거고, 뭐 그 외에도 뭐 몇 가지 뭐 흑후추, 또 로즈힙 추출 분말, 뭐 상어연골, 상어연골은 콜라겐의 일종이거든요. 이런 것도 조금씩은 들어있는데 제일 주 효과는 엠에스엠과 글루코사민이라는 거. 그리고 좀 안타깝게도 정말 관절이 심각하게 안 좋은 사람은 이 영양제로 어, 좀 기대기는 어려워요. 정말 심각하게 안 좋은 분들은 만성염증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전신에. 그런 사람들은 음, 제가 또 좀 말씀드리기 글쎄요, 또 누가 뭐라고 하시려나. 생기산이 제일 좋아요. 생기산을 쓰면, 어, 전신의 그 근육과 관절에 있는 염증이 가장 효과적으로 없어지거든요. 어떤 분들은 뭐 댓글에 생기산을 먹고 부종이 더 생겼다. 저는 어, 그분 좀 자세히 상담해 봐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 전혀 그럴 리가 없거든요. 제, 어, 저는 제가 그런 약을 만들어서 이 결과를 가지고 뭐 이래야 된다 이게 아니고, 수많은 사람들이 먹었을 때 그 결과를 제가 직접 관찰을 해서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적용을 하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생기산은 부종을 치료하지 부종을 일으키는 약은 아니고요. 하여튼 관절염증이 너무 심각한 사람들은, 어, 이 영양제는 부수적인, 그러니까 보조적인 치료제로 쓸 수 있는 것이고, 주치료는 병원에 가시든지, 어, 병원에 가도 안 되는 분들은 뭐 저한테 오셔서 생기산을 먹는 그런 방법이 있다는 거 생각하시고, 하여튼 제 이야기 여러분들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여러분 빠뜨린 게 있는데요. 어, 엠에스엠은 독성은 없지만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생각하셔야 돼요. 어, 이 엠에스엠이 설파계 항, 항생제, 설파계를 예전에 항생제라고 얘기했는데 거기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 그리고 황화합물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글루코사민은요, 이게 게껍질, 굴껍질 뭐 이런 거랑 비슷한 부류잖아요. 그래서 그런 성분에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주의하셔야 돼요. 독성은 없지만, 어, 체질에 따라 알러지는 있을 수 있다. 어, 이런 것은 미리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